안녕하세요. 박재현재활운동센터 원장 박재현입니다. 자, 오늘은 서서 운동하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요. 대부분 오시는 분들이 집에서 혼자 어떻게 운동하냐, 혼자 하는 방법을 굉장히 많이 물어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면서 효과적인 혼자 하는 운동 방법 바로 알려드릴 건데요. 예전에 팔 운동하는 거 알려드렸죠. 이렇게 이 손 동작이 안 보인다고 하셔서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팔을 손바닥을 앞으로 보이게 해서 뒤집는 거예요. 엄지손가락이 바깥쪽으로 돌아가게 해서. 자, 여기서 잘 안 되는 분들을 위해서 팔을 반대편으로 잡아서 열중샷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최대한 반대로 쭉 당기는 거예요. 팔 잡아서 마비측 팔을 잡아서 쭉 당기면 돼요. 여기서 포인트는 허리가 숙여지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가슴을 쭉 내미는 거예요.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잡아서 가슴을 쭉, 다시 팔이 앞에 있으면 다시 한번 잡아서 당겨서 반대로 쭉 당기고 뒷모습, 옆모습, 그 다음 가슴을 쭉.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그 다음에 배를 내미시는 거예요. 쭉. 연결 동작을 보여드릴게요. 팔 잡아서 당겨서 열중쉬어 해서 반대로 쭉 당기고 그 다음 가슴 펴고 배 밀기, 배 집어넣고 배 밀기. 자, 여기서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벽에 기대서 한 번 더 쭉, 쭉. 자, 이런 식으로 팔을 옆으로 뒤로 빼서 하시는 이유는 가슴이 쭉 펴지게, 대부분 말려있고 자세가 안 좋기 때문에 가슴 펴고 허리 펴고 그 다음에 허리 힘과 배 골반 힘을 본인이 혼자서 키우려면 이렇게 이 간단한 방법으로 한번 운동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센터 의정부 노원 고양 부천점 1회 맞춤 운동 1시간 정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바우처 서울 쪽은 노원, 강북, 성북, 동대문구, 광진구, 이렇게. 그리고 경기도는 의정부, 구리, 남양주 바우처 모집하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센터 연락 주시면 저희가 자세히 상담드리고, 장애인 스포츠 강좌라든지 그리고 서울, 경기, 인천 지역 방문 재활도.